윤정희는 믿기지, 믿기지 않았다. 언제나 자신의 곁을 지켜주던 반려견 단이가 그날 아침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가쁜 숨을 몰아쉬던 작은 몸, 마지막으로 눈을 맞추며 꼬리를 살짝 흔들던 모습이 머릿속에 선명했다. 단이는 그녀에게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다. 그 무엇보다도 깊은 신뢰와 정을 나눈 가족이자 마음속 깊은 어둠을 밝혀주던 존재였다. 치매 증세로 인해 세상이 낯설고 무섭게 느껴지던 순간들마다 단이는 변함없이 곁에 있어 주었다. 정희는 멍하니 단이의 담요 위에 앉아 있었다. 눈물은 말랐고 손끝은 얼어붙은 듯 감각이 없었다. 문득 창밖을 바라보자 작년 봄 단이와 산책을 하며 찍었던 벚꽃 사진이 떠올랐다. 정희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그날의 기분을 떠올려 보려 했지만 곧 가슴을 후벼 파는 그리움에 가슴이 저릿했다. 아들이 마련해준 장례 서비스 상담 전단지는 식탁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펫 이별 상담이라는 낯선 글자가 그녀의 시야를 아프게 찔렀다. 엄마, 단이를 그냥 떠나보내는 건 너무 가슴 아프잖아요. 요즘은 장례도 제대로 치러주는 곳이 많다네요. 아들 지훈의 말은 분명 위로였지만 정희는 쉽사리 마음을 열 수 없었다. 단이는 그저 개가 아니었다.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잊곤 했던 그녀를 붙잡아준 생명이었다. 그런 단이를 떠나보낸다는 건 다시 그 무섭고 막막한 세계로 홀로 내던져지는 기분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그녀를 기다려주지는 않았다. 냉장고에 남아있는 단이의 간식, 현관 옆에 놓인 산책용 목줄, 그리고 매일 아침 약을 챙겨주던 단이의 시선이 사라진 자리는 견딜 수 없을 만큼 공허했다. 정희는 결국 결심했다. 단이에게 마지막으로 품격 있는 이별을 선물하자고. 그건 살아남은 자로서 해야 할 도리이자 단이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의 형태였다. 장례식장에 도착한 날, 그녀는 하늘색 관에 누운 단이를 바라보았다. 작은 꽃잎들이 덮인 채 곱게 누운 단이는 마치 편안한 잠에 빠진 것처럼 보였다. 사회복지사 박선영이 곁에 조용히 다가와 손을 잡아주었다. 윤 선생님, 단이는 정말 행복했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선생님을 지켜줬으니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희는 비로소 눈물을 쏟았다. 그렇게 단이와의 이별이 시작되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단락도 이어집니다.
장례식장에는 가족들 외에도 동네 주민 몇 명이 함께했다. 단이와 함께 산책을 하며 정희와 인사를 나눴던 이들이었다. 저 강아지 참 똑똑했는데요. 늘 정희 어르신 곁에서 먼저 인사를 했잖아요. 라고 말하는 아주머니의 말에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시울을 붉혔다. 단이는 마을에서 유명한 존재였다. 정희의 상태를 알고 있던 주민들은 단이가 어떻게 그녀를 돌봤는지 익히 알고 있었고 그 충직함에 모두가 감동했었다. 작은 사진 액자 속 단이의 미소가 빛났다. 제 몸보다 큰 공을 굴리며 뛰놀던 그 모습이 마치 괜찮아요. 나 여기 있어요 라고 말하는 듯 했다. 정희는 관 앞에 놓인 단이의 사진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했다. 미안하다, 단아. 나 너 없이 어떻게 살아야 하니? 그 말에는 원망도 슬픔도 그리움도 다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 말은 장례식장 안에 모인 모두의 마음을 울렸다. 박선영은 조심스럽게 정희 곁에 앉았다. 윤 선생님, 사실 요즘 반려동물 장례 문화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엔 그냥 떠나보냈지만 이제는 함께 살아온 존재로서 제대로 된 이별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아졌죠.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죠. 이 아이는 그냥 동물이 아니었어요. 내 하루를 지켜준 존재였으니까. 그녀의 말은 또렷했으며 오래간만에 감정을 명확히 표현한 순간이었다. 장례 절차가 모두 끝나고 단이의 유골은 작고 정갈한 항아리에 담겨 정희의 집 마당 한켠에 안치되었다. 지우는 어머니를 꼭 안으며 말했다. 엄마, 단이도 이제 편히 쉴 수 있을 거예요. 우리도 그 마음 잊지 않고 살아야죠. 그날 밤 정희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들었다. 단이가 꿈에 나타났고 어디선가 꽃밭을 뛰노는 모습이었다. 다음 날 아침 정희는 단이가 쓰던 방석을 조심스럽게 정리했다. 그리고 그 위에 단이의 사진과 간단한 메모를 올려두었다. 고마웠어, 단아. 넌 내 삶을 지켜준 작은 천사였어. 그녀는 방 한가득 퍼지는 햇살을 느끼며 가만히 앉아 단이와의 시간을 떠올렸다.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결심이 그녀 마음속에 움트기 시작했다. 며칠 후 박선영은 정희를 조심스럽게 찾아왔다. 윤 선생님, 괜찮으시다면 한 가지 제안 드려도 될까요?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단이처럼 특별한 반려견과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요즘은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돌봄 봉사단이 주목받고 있거든요. 어르신과 같은 경험을 나누며 다른 분들께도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활동이에요. 처음엔 당황스러웠지만 정희는 단이를 떠올렸다. 단이는 자신의 곁을 지키며 매일을 살게 해준 존재였다. 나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문득 떠올랐다. 그리고 단이에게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일이라면 해보고 싶었다. 지우는 박선영의 제안에 적극 찬성했다. 엄마, 그거 정말 좋아요. 단이 덕분에 엄마가 웃으셨잖아요. 다른 분들도 그런 경험을 한다면 그건 단이가 남긴 진짜 선물이 될 수 있어요. 정희는 처음으로 마음속에서 작게나마 미소가 떠올랐다. 그렇게 단이 기억봉사단이 결성되었다. 봉사단은 치매센터와 협력하여 치매 어르신들을 위한 반려견 방문 프로그램을 기획했다. 반려견과의 교감을 통해 정서적 안정과 기억력 회복을 돕는 활동이었다. 처음 방문한 요양원에서는 조심스럽게 시작되었지만 반응은 예상 외로 뜨거웠다. 강아지를 보고 웃는 어르신들, 손을 뻗으며 이름을 불러보려는 모습들은 정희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이었다. 어르신, 이 아이 이름이 콩이에요. 아주 착한 아이죠? 한 할머니가 손을 덜덜 떨며 조심스럽게 강아지를 쓰다듬는 모습을 보며 정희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그 모습은 마치 과거의 자신을 보는 것 같았다. 단이와 처음 만났을 때 불안한 마음을 안고 있던 자신을 정희는 생생히 기억했다. 그날 봉사활동을 마친 뒤 정희는 박선영에게 조용히 말했다. 이게 바로 단이가 내게 남긴 길인 것 같아요. 단이는 떠났지만 그 아이 덕분에 내가 누군가의 하루를 다시 밝혀줄 수 있게 되었네요. 박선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윤 선생님, 단이도 아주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봉사단은 점차 입소문을 타고 확장되었다. 지자체의 관심도 커졌고 뉴스에까지 소개되며 반려동물을 통한 노인 치매 지원 사례로 전국적으로 알려졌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이라는 이름이 조용히 빛나고 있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봉사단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두드렸다. 정희는 매주 요양원을 찾았고 매번 다른 어르신들과 강아지들을 만나며 이야기꽃을 피웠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려주곤 했다. 단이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였는지, 어떻게 자신을 지켜주었는지를 말이다.
어느 날 정희의 이야기를 들은 한 어르신이 눈을 붉히며 말했다. 나도 예전에 복실이라는 아이를 키웠어요. 말은 못해도 내 맘을 다 알아줬던 아이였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정희는 단이와의 첫날이 떠올랐다. 병원에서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집으로 돌아온 그날, 무거운 마음을 안고 있던 그녀에게 지훈이 조용히 내밀었던 작은 상자. 그리고 그 안에서 조심스레 얼굴을 내밀던 갈색 눈망울. 그 눈빛 하나에 정희는 문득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었다. 단이는 매일 정희가 약을 먹는 시간에 앞서 먼저 알람처럼 짖었고 산책 시간을 정확히 기억하며 현관 앞에 앉아 있었다. 가끔 정희가 낯선 거리를 걷다 길을 잃었을 때에도 단이는 집으로 가는 길을 이끌었고 한 번은 아예 경찰서를 찾아가 구조 요청까지 했다. 그 놀라운 행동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고 지역 신문에 실리기도 했다. 하지만 정희에게 그 일은 그저 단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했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남아있었다. 기억봉사단은 단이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치매 어르신과 반려동물의 교감 사례를 영상으로 제작하기로 했다. 정희는 처음엔 부끄러워했지만 이내 흔쾌히 수락했다. 카메라 앞에서 그녀는 또렷하고 단정한 목소리로 단이를 불렀다. 단아, 내가 없으면 난 다시 그늘로 들어갈 뻔했어. 그런데 덕분에 이렇게 다시 걸을 수 있게 되었구나. 영상은 온라인에 공개되자마자 큰 반향을 일으켰다. 댓글에는 단이 같은 친구가 곁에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어머님도 강아지도 모두 존경스럽습니다. 와 같은 응원의 메시지들이 쏟아졌다. 정희는 점점 변화해갔다. 치매 증상은 여전했지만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은 뚜렷해졌고 무엇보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자세가 달라졌다. 누군가를 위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웃음을 함께 나누는 일이 그녀를 지탱해주고 있었다. 단이와의 시간이 단순한 기억이 아닌 살아 숨쉬는 힘이 되어 있었다. 지우는 어느 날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조용히 박선영에게 말했다. 단이가 떠난 줄만 알았는데 어쩌면 아직도 엄마 곁에 있는 것 같아요. 박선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맞아요. 단이처럼 사람 마음을 밝혀주는 존재는 어디든 늘 살아있죠. 윤 선생님도 그렇게 믿고 계실 거예요. 봄이 오고 있었다. 윤정희는 다시 길을 걷기 시작했다.
봉사단 활동은 여전히 활발했고 그녀는 매주 다른 요양원과 복지시설을 돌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어느 날 박선영은 뜻밖의 제안을 꺼냈다. 윤 선생님, 이번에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봉사활동 겸 방문할 기회가 있는데 함께 가보실래요? 정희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마음속에 빈자리는 여전했지만 이제는 그 자리를 따스한 기억으로 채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보호소에 들어서자 작고 다양한 생명들이 정희의 발걸음을 반겼다. 이리저리 꼬리를 흔드는 아이들, 조용히 구석에 앉아있는 녀석들까지. 하지만 그중 유독 한 마리가 눈에 띄었다. 새하얀 털에 초롱초롱한 눈을 가진 체구 작은 믹스견. 녀석은 정희가 다가가자 조심스럽게 다가와 앞발을 내밀었다. 그 손길에 정희는 멈춰서서 한참을 바라보았다. 이 아이 이름은 하루예요. 구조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성격도 좋고 사람을 잘 따르죠. 보호소 직원의 말에 정희는 미소 지었다. 하루하루하루 소중하게 살아가는 아이네요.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정희는 조심스럽게 하루를 안아들었다. 가슴 속 어디선가 따뜻한 무언가가 다시 피어오르는 걸 느꼈다. 이 아이도 나랑 함께 걸어줄 수 있을까요? 며칠 후 정희는 하루를 새로운 가족으로 맞이했다. 처음엔 낯선 듯 망설이던 하루는 점차 집안 곳곳을 자유롭게 돌아다녔다. 단이의 목줄은 그대로 두었고 하루는 그 앞에서 오래도록 머물곤 했다. 마치 그 이름을 기억하는 듯 하루는 매일 아침 단이의 방석 위에 앉아 있었다. 지우는 어머니의 변화를 누구보다 기쁘게 지켜보았다. 엄마, 하루랑 있으니까 예전보다 훨씬 밝아지셨어요. 정희는 작게 웃으며 말했다. 단이는 나를 살아가게 했고 하루는 내가 다시 살아보게 만들어주는 아이야. 그 말엔 담담하면서도 깊은 정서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정희는 봉사단 활동을 마치고 돌아오며 작은 노트를 꺼냈다. 그 안엔 단이와의 추억, 봉사단에서 만난 이들의 이야기, 그리고 하루와의 첫날이 정성스럽게 적혀 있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말했다. 단아, 고마워. 너의 마지막 선물은 하루였구나. 너처럼 누군가의 곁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다시 만나게 해줘서. 지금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따뜻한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은 추가 사건 선택을 위한 단계로 넘어갑니다.